오.
아, 진짜요? 아, 얘 겁 많아가지고요. 조그만 강아지고 얘한테 짖어서 얘 도망가고.
오.
괜찮아, 괜찮아.
노라 왜 먼저 시비를 걸어?
어.
<laughs>
너 따라하지 마라, 노을아. 오.
노라 이렇게 좁은 데서.
조심해. 잘 봐야 돼. 안 떨어지나.
우리 모두
아, 얘들 되게 이쁘게 논다.
와, 빡세.
얘네 약간 슬로우 모션으로 노는데 지금. 둘 다 귀찮은 상태 같기도 하고.
뭔가 되게 의무적으로 노는 것 같아. <laughs> 놀기는 놀아야 되겠는데 되게 기운은 없고 연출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엄마 아빠가 보니까 억지로 노는 느낌.
그만, 그만, 그만. 눈치챘어 지금.
동네 소문 났어.
내가 맞지.
여기서 뭐 하는 거 이러면서.
노을이가 어그로 잘 끌려. <laughs> 톡 건들면 그냥.
아이고.
아이고.
뭐야, 이리 와. 친구 놀자고 너한테 하는데. 야, 아니야.